내 심장을 비우리라.
EMP 공격이다. 상대방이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공격받는 중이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Use nade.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적과 마주쳤어요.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이쪽으로 이동합시다.
실드를 충전 중이다.
수리 중입니다.
리 잠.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장막을 들추겠다.
사격한다. 공격받는 중이야. 실드 좀.
적을 쓰러뜨리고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요. 적과 교전 중입니다. 당했어요.
아이고.
사격한다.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아,
장전 중.
와, 나 총이 없어. 깜짝 놀랐네.
불기절이야.
또 한 명. 잠깐.
옥상이 라스트거든? 내 집 옥상.
아, 컷.
근데 이젠 옥상이 방금
우린 지금 링 밖이야. 살아남으려면 안으로 들어가야 해.
황금 대가리 같은 거 있네. 크레이버. 아, 총알 6발뿐이네?
뭐.
크레이버.
에너지 탄약 여기 있어.
저기 적발.
탄착점이 거의 떨어지지 않아.
사격한다.
적이다.
얘 지금 이 새끼 포탈 깔고 있거든?
저쪽에 악당을 발견했다.
적 발견.
잊어버려.
야, 가깝게.
어.
저기 보인다. 사격당하는 중.
밝혀내주마. 수류탄 가동.
까빠 터뜨렸거든, 걔.
장전.
오, 나이스.
목표가 쓰러졌다.
이 지역을 방어할게.
어디야?
빨핑이야, 빨핑.
음,
야, 저기다 공습 좀 하나.
조심해. 포탄 좋아한다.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한번 옆으로 돌아서 잡아볼까?
야, 씨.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야, 유치우 도와줘야 돼.
적, 이쪽에 적이다.
사격 중. 적 발견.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나 총 좀 바꾸고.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죽지만 말자, 지금 그냥. 아씨.
적을 발견했다.
저쪽에 적이 있다.
최대한 피 안 깎이면서.
심장으로 꿰뚫어 보겠어.
아, 가자. 유치우.
하나 다운?
이동. 적 발견.
친구, 이제 한 군데 남았다.
아, 고지대 좀 봐줘, 고지대 좀.
공격받고 있어.
다운?
발각됐다.
눈치채고 있었냔 말이야.
아크스타.
저기 적을 향해 사격한다.
친구들,
발각됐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적이 있어요.
45초 남았다. 링까지 아직 멀어. 표적 처치 완료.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아, 나 어떻게 이겼냐?
와,
마지막 한 명 제거 완료.
실피 뭔데?
쉬어. 좋아.
야,
무빙 맞아도 소용없네.
챔피언이 제거됐어.
나 저 옆에만 볼게.
야, 쟤네 여기 완전 조졌다. 여기 다구리만 한다. 빨핑이야.
저기에 적이 있어. 녀석들이 뭘 찾았을지 궁금한걸.
수류탄 있으면 좀 던져봐.
나 수류탄 없어.
우리 잡으면 얘네 잡아야 되는데, 우리는.
쟤네 두 명인 거 같은데?
다음 링까지 30초 남았어. 쓰러지면 버리고 간다.
우리 잡으면 얘네 가자, 이따가.
어.
여기에 적이야.
블랙마켓 한번 더 까봐.
상점을 열게. 구경들해.
에너지 탄은 없구나.
실드를 충전하는 중.
씨.
10초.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이다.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공격을 받고 있어.
이제 갈 준비해야 되거든.
젠장 나 맞았어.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나 아래로 내려왔음. 잠깐.
나도.
실드를 충전하는 중.
여기 잡을게 먼저.
저기 가까이 있다.
하나 기절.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어.
쟤 근데 어차피 위쪽 애들한테 털릴 것 같은데?
이제 야야야. 여기 봐.
하나 가서 겜.
둘 기절.
하나 더 해치웠어.
아, 뭐야?
얘 개피야?
적이 있어요.
뭐야?
일어서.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잠깐만.
야, 여기 좀 도와줄래?
장전 중.
지원이 좀 내려와.
장전 중.
아, 병찬 내려와.
저 당했어요.
야, 진짜 둘 다 초계피야. 둘 다 초계피야.
하나 처치했어. 목표를 해치웠어. 군대를 싹쓸이했군.
아, 두 명 기절인데.
이 한 군데만 산.
이쪽에 적이 있어요.
테르미 던진다. 수류탄 투척. 아크스타나 먹어.
살릴 수가 없다 근데.
여기야, 지어.
실드 충전 중. 목표를 해치웠어.
하나 뭐? 아, 기절. 바로 앞에.
나이스.
진우 캐리.
나이스.
저쪽.
기절.
저기다. 위험해. 이동 중.
아니.
장막 너머를 보겠다.
나 붙일게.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나한테 붙인다.
내 심장을 비우리라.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공격받고 있다. 총 맞고 있다.
아크스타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적 제압. 장전 적에게 발견. 적을 더 쓰러뜨렸어요.
아프지 않아.
장전 중.
놈 앞.
실드 충전 중. 이제 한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이쪽에 전리품이 있을 수도 있겠지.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실드 테르밋 수류탄 공격.
형 피 봐.
사격 개시.
수리 중입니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테르밋 수류탄 공격.
내가 피 안 알려줬으면 이 판은 망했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
해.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장전 중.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적 처치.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어.
이동 중. 발각됐다.
아크
복제기가 떨어졌다.
이거나 먹어라.
장전 목표 발견. 수리 중.
야, 이쪽 보고 있어.
이동 중. 발각됐다. 조심해. 포탄 투하한다.
이쪽에 적이 있어요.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마지막 멤버를 처치했군요. 다들
실드 충전 중이야.
당했다. 라이벌과 마주쳤다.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적을 더 쓰러뜨렸어요.
이쪽으로 이동하자.
이런 다른 팀과 공격 중인가 봐요.
적이 가까이.
걱정하지 마요. 내가 있으니까. 사격 개시. 장전 중.
한놈 해치웠고.
적 처치.
장전 중.
적을
실드 충전할게.
실드를 충전하는 중.
친구들, 여기로 가자.
도와줄게요, 친구.
장전 중. 치료 중이야. 왜 이렇게 오래 걸리? 공격 들어간다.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이쪽으로 가야 한다.
하하, 사출 시스템 가동한다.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공격받는 중이다.
밝혀내 주마.
놀아보자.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에니미 투척.
테르밋 수류탄 공격. 실드를 충전 중이다.
장전.
적들이 날 쏘고 있어. 쓰러졌다. 놈 해치웠어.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하나 해치웠고. 조심해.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중.
경량 탄약이 필요해.
수리 중. 적과 마주쳤어요.
적이다. 내 확인해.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적을 향해 사격한다.
아크스타 적 제압.
너와 곧 이동 중 발각된다.
이쪽에 적이 있어요.
됐다. 뛰어야겠. 적 접촉.
다행이네요. 우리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왔어요.
아, 애들 다 술. 야, 파밍 지금 하지 말고.
연막이다.
아주 두 명. 이렇게. 쟤는 빨갑이인데 조심해야 돼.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수류탄이 없냐, 애들이 어떻게.
사격당하는 중.
테르밋 수류탄 공격. 테르밋 수류탄 공격.
어?
테르미탄 투척.
야, 좀 사려야 돼. 들어갈게.
데미지를 받고 있다. 발각됐다.
적에게 적 처치.
아, 좀 커버 좀.
공격받고 있어.
마지막 멤버를 처치했어.
진짜 얘네 잠그면 끝난다.
알았어.
잠그면 끝나.
이쪽으로 가봐요. 저쪽에 적이에요. 사격 중. 저쪽에 적이에요. 적에게 사격 개시.
야, 가자 그냥. 이거 안 되겠다. 야, 짚라인 깔게.
짚라인 설치. 1분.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한 군데밖에 안 남았군.
카고봇을 잡았어요.
공격받고 있어. 발사. 아, 당했어. 아우, 제대로 맞았어.
Grapple 이동. 받고 있어요. 적이 가까이 있어요. 적 처치.
끝나버렸네.
적을 장전 중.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이야.